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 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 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이 사람은 세례 요한이에요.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했죠. 광야에서 외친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길을 평탄하게 하라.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 글에 나와 있던 거예요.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 벨트를 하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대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향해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사람들은 어, 무슨 소리지? 어? 듣고 싶어. 유다 각 곳에서 이곳 요단강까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세례 요한을 만나기 위해서였죠. 세례 요한은 또 사람들에게 죄 씻음을 받는 세례를 줬는데 물로 세례를 줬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지금 물로 세례 주지만 내 뒤에 오실 이는 성령과 불로 주실 거다. 가만히 보고 있던 제사장과 랍비들이 물어봤죠. 혹시 엘리야나 선지자세요? 세례 요한은 이야기했어요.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야. 그냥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러 온 사람이야. 나는 그분의 심부름도 할 수 없는 사람이거든. 그의 신발끈도 묶을 수 없는 사람이야.
봐봐. 이제 주님이 오셔서 성령과 불로 너희를 바꿔놓으실 거야. 진정한 세례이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또 가만히 쳐다봤어요. 그들에게 소리쳤죠. 독자의 자식들아, 무엇을 하는 거냐? 너희들은 바뀌어야 돼. 너희 삶을 바뀌어야 한단 말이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랑하지 마. 하나님께서는 여기 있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어. 중요한 건 너희의 삶이야. 나뭇가지를 봐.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라 죽는다면 불에 던질 수밖에 없어. 말씀을 듣던 사람들은 요한에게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옷이 두 벌 있거든. 한 벌은 나누어줘. 음식도 그렇게 해야 돼. 세금 걷는 사람이 와서 물어봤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더 이상 억지로 뺏지 마. 법이 정한 만큼 세금을 받아야 돼. 선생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죠? 군인들이 물어봤어요. 억지로 뺏거나 협박하지 마. 너희가 받는 월급으로 만족해야 돼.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대단한데? 우리에게 올바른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 웅성웅성 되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 멀리 예수님이 다가오셨어요. 예수님은 세례요한의 이야기를 이미 알고 계셨거든요. 세례요한을 외쳤어요. 보라, 세상 죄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기를 원했지만 요한은 안 된다 그랬어요. 어떻게 내가 할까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해야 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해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를 받자마자 갑자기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같은 모양으로 나타났어요.
하늘이 열리고 말씀이 들렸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아, 비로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세례 받으신 다음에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러 광야를 가세요. 그 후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천국이 어떤 곳인지 이야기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풀어주고 또 비유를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사랑을 깨닫게 도와주고 계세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랍비요, 선생님이요, 더 듣고 싶어요. 예수님은 어린아이, 어떤 사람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해 주셨어요. 그리고 앉은뱅이, 말 못하는 사람, 눈이 안 보이는 사람, 죽었던 사람들 고쳐주시고 살려주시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사랑을 전해주셨어요. 여기에 왜 오셨는지 그 뚜렷한 목적을 아셨기에 또 가야 할 날을 아셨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공생애 동안 예수님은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람들에게 본이 되게 사랑을 실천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이렇게 이 땅에 내려와서 고생을 하셨을까요? 그건 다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예수님 오셨죠? 십자가 죽음 부활 승천으로도 승리하심으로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이야기 잊지 말고 기억하기 바래요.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영생을 얻었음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라고 담대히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바칩니다. 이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 얻도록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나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 얻도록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